부부상회는 어, 이백 년 전통을 좀 생각하고 좋은 물건, 후회되지 않는 물건을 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맛을 보시고 오셔보는 게 좋아요. 오셔서 보시고 맛을 보시고 어쨌든 거짓 없이 잘 하고 있어요. 새우젓 이것이 오젓 얼마나 깨끗하고 맛있게 생겼어요. 육젓이 아니고 오젓인데도 이 정도예요. 잘 팔리고 있고, 이제 추젓이, 추젓이 또 이제 대세지. 서민들이 많으니까. 돼지고기 뭐 편육해서 잡술 때도 좋고 김치 담을 때도 좋고, 살이 많으니까 김치를 담으면 김치가 달콤해요. 이 살이 많아서. 근데 또 이제 추젓은 추젓 나름의 또 그 맛이 있어요. 풍미가 있어갖고. 저희 부부상회는요 다 똑같을 테지만 저희 집은 좋은 상품, 참 훌륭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오셔서 맛도 보시고, 어, 택배도 가능하고요. 믿고 찾아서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꼭 맛보러 오세요.